만약에 본인이 담낭암으로 진단이 되었는데 수술 이야기가 아니고 항암 방사선 이야기가 먼저 나온다고 하면 이런 경우는 10중 8구.
자, 처음 이야기로 돌아가서 담낭 절제술을 했는데 예기치 않게 암세포가 나왔다. 종종 이런 경우가 있나요?
네네, 종종 있습니다. 담석증인지 알고 수술을 했는데 암이 나왔다. 또 담낭 용종으로 예방적으로 수술했는데 암이 나왔다. 이런 경우들이 꽤 있거든요. 우리가 수술 전에 담낭암 어느 정도 예상, 담낭암일 수도 있겠다 예상할 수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전에도 말했듯이 담석증이 있으면서 벽이 두꺼워진 경우에는 뭐 이것이 암인지 아닌지 미리 조직검사가 안 되니까 알 수가 없는 경우에 암에 준해서 무조건 수술하는 건 아니고 조심스럽게 쓸개만 제거하는 담낭절제술을 시행하고 조직검사를 확인해서 거기서 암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치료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전혀 예상치 못한 경우 그냥 단순히 담석증 또는 급성 담낭염이라고 해서 수술했는데 예기치 않게 담낭암이 나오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예기치 않게 담낭암으로 나올 경우, 그런 경우는 정말 당황스러울 것 같은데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뭐 수술 후에 조직검사에서 담낭암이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다시 수술을 하거나 무조건 뭐 항암 방사선을 하거나 그냥 또 지켜만 보거나 그런 것은 아니고요. 다 어느 정도의 룰이 있는데, 우리가 조직검사를 하면 암이다 아니다만 나오는 게 아니고 암세포가 담낭벽을 얼마나 침범했는지가 항상 레포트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담낭벽이 2mm도 안 되는 아주 얇은 벽이지만은 이걸 현미경으로 보면 크게 4개 층으로 되어 있는데, 자, 이 담낭암이 첫 번째 층, 그러니까 아주 얇은 층만 포함되어 있다. 그러면 쓸개를 떼는 것만으로도 모든 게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추가적으로 수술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고요. 근데 두 번째 층 이상으로 침범을 했다고 하면 두 번째 층에 우리가 전신으로 퍼질 수 있는 혈관, 임파선들이 거기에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환자는 잠재적으로 담낭암세포가 다른 곳에 퍼졌을 수도 있겠다라고 판단을 하고 추가적인 수술을 하는데, 그 추가적인 수술이라는 것은 쓸개가 붙어있던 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간을 한 적어도 2cm 이상의 두께로 절제를 하고, 그 다음에 쓸개에서 나가는 임파선, 길에 있는 임파선들을 전체 다 제거를 해주는 수술이죠. 뭐 이 수술이 간단한 수술은 아니고 한 서너 시간 이상 걸리는 수술이고 상당히 좀 복잡하죠. 물론 또 필요하면 쓸개가 붙어있던 담도를 절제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심한 경우에는 우측 간을 전체를 절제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정말 예후가 좋지는 않습니다.
담낭암으로 진단되면 상당히 수술이 커지는군요. 수술 후 회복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
네, 그러죠. 뭐 담낭 절제술만 하는 것과 그 주변 조직을 다 제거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고 에너지도 훨씬 많이 쓰게 되고,
수술 말고 담낭암의 치료 방법 중에 항암 치료라든지 방사선 치료 추가되거나 더 효과가 좋은 치료가 있나요?
만약에 본인이 담낭암으로 진단이 되었는데 수술 이야기가 아니고 항암 방사선 이야기가 먼저 나온다고 하면 이런 경우는 10중 8구 암이 초기가 아니고 많이 진행된 경우인 경우가 많습니다. 담낭암은 항암이나 방사선에 별로 효과가 없고요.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무조건 필수적으로 수술이 들어가야 되는데, 수술을 할 수 없는 경우에는 더 이상 해볼 만한 것이 없어서 항암 방사선 하는 경우도 많고, 또 수술을 했다고 해도 조직검사 결과를 보고 필요하면 항암 방사선 치료를 곁들여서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항암 방사선은 첫 번째 초이스는 아니고 이건 보조적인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담낭암에 대해서 좀 짧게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듣기만 해도 좀 우울한 암인 것 같습니다. 담석증 간단해 보여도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해서 적절한 치료를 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최병관 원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